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구미 요 박정희 대통령 생가 한번 와봤습니다. 아, 여기 내가 예, 대구 있으면서 또 한번 와봐갖고 저 서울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늘 그래도 멀짜 요래 잘 해놨습니다. 정말입니다. 역대 대통령 뭐 잘 해놨습니다. 아유, 벌써 박정희 대통령 서거 45주기 추도식입니다. 오, 벌써 그래 됐구나. 아, 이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이게 참 박정희 대통령 생각 오니까 <clears throat> 옛날 생각이 납니다. 옛날 우리 살 적에 산이 전부 벌거숭이 산이었거든요. 나무로 밥을 해먹고 이래갖고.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 잡고 나서 그 사방사업 입산금지시키면서 나무 시켜갖고 그 밀가루, 미국에서 밀가루 그 원조 받아갖고 그거 밀가루 하루 나가 나무 심으면 또 몇시 그 밑대시 주고 여러 가지 생각납니다. 아유, 이런 사람 아니마. 옛날에 이런 사람 아니마 참, 뭔 나무도 벌거숭이 됐을 기고 보도 못했을 겐데 참 세계적인 영웅입니다, 영웅. 또 내가 이렇게 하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뭐 또 핀잔하려고 모르지만은 내 생각을 내가 이야기하는 거지 딴 건 아닙니다. 내 생각만 그렇다 이겁니다. 야, 이거는 그래도 주차도 넓게 해놨습니다. 보니까 밖에 역사관도 저리 데가 있고. 아, 이건 어딘가요? 감도 있고 이렇네. 아, 이게 관광차도 이게 많이 왔어요. 보니까 오늘 평일인데도 좀 많이 왔네. 어허, 대봉 간 봐라. 대봉 가면 이리 달려갔네. 야, 대봉감이 많이 달리네. 이거 보니까 요는 늘쳐 주차장도 넓게 시설 잘 돼 있고, 승모동상, 아, 백돌 기념동상입니다. 아, 요 안내도도 여기 되어 있습니다. 요 박정희 대통령 죽은 상가 안내도 여기 다 되어 있습니다. 생가에 한번 가볼게요. 야, 여기 보니까 요 살아온 그 그림도 여기 다 이런 그림도 해놨습니다. 새희망 구미시대. 이야, 요 새마을 사업한다고도 해놨네. 아이고, 새마을 사업이 참 생각도 못한 일이래. 새마을 사업 운동해갖고 전부 합심해갖고 옛날 촌사람들 길도 넓히고 지붕도 요랬습니다. 그 있는 게 참 새마을 사업이 아무도 생각 못했던 사업인데 전부 양보해갖고 길도 넓히고 요래 우리 그래 새마을 사업 했던 기억이 납니다. 좀 해내도 곧 좀 해내도 내가 사방사업 한다고 가서 밀가루 달라고 그래서 나무 심고 이런 기억이 납니다. 이야, 뭐 이디야 커피집도 있고 요건 새마을 사업 하는 거 벌써. 예, 전부 이래. 안 그러면 이거 이래 운동을 안 벌렸으면은 못했어요. 옛날 전부 촌집이고 길도 서로고 이런데 새마을 사업하고 양보해갖고 전부 자기 토지를 내가면서 새마을 사업 해갖고 전부 또 저 해갖고 그래 뭐 도로도 넓히고 이래갖고 경제를 쌓았거든요. 여기가 아, 감나무 좋네. 보리고개 체험장도 있네. <laughs> 보리고개 체험장 있고. 아, 감 많이 달렸습니다. 야, 내가 더 올라가 볼게요. 아이고, 야, 정자도 요래 멋지게 째놔 보였습니다. 감 많이, 많이 달렸대요. 박정희 대통령 생가 요래 또 해놨습니다. 5대, 9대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이거는 민속종관 요래 해놨고, 구미시대. 요가 생가네. 감나무도 있고, 뒤에 보면 뭐, 감나무 많네. 이게 대구에 있으면서 얘기 한번 해봤어요. 일부러 내 찾아왔습니다. 예. 비도 시원하고. 이야. 아따. 주위에 대나무도 쫙 심어놨습니다. 이야.
야, 이것도 사진 한번 보이소. 대통령 시절 때 사진을 쫙 전시해놨네. 아이고야. 야, 여기 보이소. 추모관도 열대가 있고, 저 맨날 이거 집이 이렇습니다. 얘는 진짜 뭐, 새 집도 구멍 있는 걸로 비슷하게 이런다. 아이고야. 예, 앞에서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습니다. 아이고, 촌집 한번 또 들어가 찍어볼게요. 아, 아이고, 옛날 촌집 사랑채도 열어 있습니다. 아이고야. 사랑채도 열어 있고. 옛날 집 똑같네. 좀 옛날 방도, 아다 방도 적다. 사진 요리 찍었어. 에이, 닭집도 열어 있고. <laughs> 아이고, 내가 집을 한번 보이소. 요새 전 옛날에 새가 살고 이랬거든. 야, 에이, 닭 알론자고 되어 있네. 아, 요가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공부하시는 방입니다. 아, 다 방이 요리 적습니다. 아이고, 책상 한번 보이소. 한 평 정도 되겠나? 나 옛날 방 같네. 야. <clears throat> 에헤이, 여기 뭐 가마솥도 있고, 부엌이네. 야, 디딜방 보이소, 디딜방. 진짜 옛날 생각납니다. 탈곡기도 있고, 새도 있고, 에이, 후치도 있고, 저 짝두도 있고, 꽃게 뭐 다 있네. 이런 쓰던 거. 아, 이게 수도도 여러 대가 있습니다. 옛날 요거. 이것도 오래 딱 팔립니다. 야, 박정희 대통령 참말로 역사의 인물입니다. 아, 이거는 되고, 어? 여기도 요 휴게실이 데가 있네. 이건 옛날에 일 없었겠지. 옛날에 없었고, 지금 새로 꾸민 집이라서 이러지. 옛날에 저게 없습니다. 아, 이거 자, 자식 사이하고 그래 사진도 있습니다. 아, 옛날 요거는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놨네. 이 그림, 양모에서 이거 자에 신축 건물 그림입니다. 이제 50년도 본체가 소실됐구나. 이야. 생가복원 후 방문. 요래 됐네.
아이고야. 참말로 옛날 생각하면 요 우물이 요 있는 것 같네. 옛날 우물. 아, 요 우물 시스템. 아, 다 위에 주위엔 대나무를 착 심어 잘 해놨네. 아, 전신 CCTV 달고 일어났습니다. 이야, 수행은 대기소. 아, 이거 지나고 이랬네. 아이고, 얘는 그래도 그런 데를 시설을 잘 해놨습니다. 아, 진짜 인자하신 육영수 여사님도 있고, 아, 키가 뭐 비슷하게 해놨네. 똑 모형, 키도 똑 모형 비슷하게 해놨습니다. 보니까. 신발을 벗고 들어오세요. 아, 요 주도가입니다. 향을 많이 피하는 향내 확 납니다. 아, 여기 내가 들어가서 초를 하나 꽂고 해야 되겠다. 촛불 하나 내가 하나 꼽으랍니다. 묵념도 드립니다. 고마웠습니다. 정말 고마웠습니다. 저도 방명록에 방명을 남겼습니다. 요 식수는 뭐하고 하네. 아따, 여기. 그래, 그래도. 감나무, 감이 이리 많이 달려가 있습니다. 소방실도 해놓고, 전신만 CCTV 쫙 해놓고, 이래 해놨네. 아이고야. 여기 한번 오볼만 합니다. 구경도 하고, 딴 데가 아닌데도 한번 오볼만 합니다. 이거 들어간 입구에 또, 민족중앙은 저래 또, 에이, 나랑 또 저리 심어놨네. 야, 이래 놔서 이거는 뭐, 커피도 팔고 그러십니다. 민족중앙관. 야, 감나무 감 많다. 감이 뭐 이리 좀 가을이라서 달리가 있습니다. 좀 달려.
아이고, 오늘 날씨가 시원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기 휴가 나는 뭐라? 보릿고개 체험관. 아, <laughs> 진짜 보릿고개 체험 맞네. 야, 애들 간남 해놓고 혼자 보릿고개 체험관 막걸리도 없고 보리개떡도 없고 이러네. 이건 식당임, 식당. 식당이 오래 돼가 있습니다. 막걸리도 먹고 장 갔으면 좋겠구만. 꽃도 요래 막 꽉 요래 심어놨습니다. 주변에 꽃도 많이 심어놨네. 코스모스도 있고. 여기 뭐 코스모스도 이러면 꽉 피가 있습니다. 아, 야, 쪼랑복도 이렇게 해놨고. 이건 관리 많이 한다. 보니까. 어허, 호박도 이렇게 큰 게 달려가 있네. 야, 터널 호박 먹다 하고 보기 좋라고 이래놨네. 밑에. 코스모스도 지금 가을이라면 많이 피가 있네. 야, 어허, 완전 코스모스 동산을 만들었어. 보니까. 꽃동산. 야, 많이 피다요. 코스모스. 아니, 동산입니다. 예, 벌써. 아이, 코스모스 많다. 이거 진짜 혼모 코스모스네. 완전 코스모스 동산을 만들었구나. 이야. 사진 찍는 사람 많다. 이야. 예, 이거 코스모스인데 나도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또 코스모스 한적 없습니다. 아이고야, 많다. 이후에 주차장까지 해놨네. 아, 얘도 또, 저 뭐, 한옥을 저래 지났었고. 아, 딱 코스모스 많습니다, 이게. 여기는 사람들이 방문을 많이 하네. 아, 코스모스 뭐. 저는 뭔가 좀 가봐야 되겠던데. 코스모스 한적 없습니다.
아이고, 얘 제일 많다. 복지관에서는 잔치를 많이 왔네, 놀러를. 일로 갈 수가 있나, 일로. 일로 못 가는 것 같아. 아, 일로 못 가네. 저는 뭔고? 저리 어디로 갈 수 있노? 저 한번 가보면 좋겠구만. 옛날에 이거 제일 초기에 보니까, 집 지붕에서 먼저 이거 양철 지붕 나오고 스레트 지붕 나올 때 이 모습입니다. 새마을 운동, 지자기 운동도 있고, 새마을 운동도 있고 지자기 운동도 있고, 옛날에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정말. 거기 몇년 아니라요. 벌써 한 우리가 한 60년 정도니까 그때 우리가 또 동네 살아온 역사입니다. 이렇게 발전하지 누가 알겠습니까? 60년 전에도 전부 이래 못 살아고 집이고 이게 일년에 한 번씩 이래 엮어 있고 이랬거든요. 나는 농사 지갖고. 아이고, 이거 한다고도 새끼 꼬아야 되지. 이거 엮어야 되지. 일이 큰 일이었습니다, 이거. 1년 하면 2년 한 번씩 이래 있었거든. 옛날 전부 이깁니다. 뭐 안에 뭐 도비도 없고, 이게 뭐 후민점 옛날 도비도 없고 전부 뭐 그냥 이거 뭐라 황토 이거 방도 황토 벽이 있고 지붕이 있어. 벽지가 됐어요. 전부 이래 살았다. 그래, 그래서 인데 보면 하도 지대 삼게 여기 새까맣게 달고 그랬습니다. 황토가. 이야, 새마을 나오고 이 옛날 있네. 이야, 전부 새마을 이래 해놨습니다. 참 옛날 생각나면 이거 보니까, 이야, 진짜 생각난다. 전부 집도 좀 해나 열어져 갖고, 방도 좀 해나고, 대충 말이요, 벌써. 요래 적어요. 요래 좀 해나 전부 요랬다니까. 요즘에 요래 좋은 집이 어디 있어요? 이건 그래도 새로 신한 게서 이렇게 그다지. 전부 집이 요랬어요. 집도 좀 해나고, 색깔이 저래 다 있고, 부엌도 저래 다 있고, 화장실은 또 멀리 떨어져 있고. 이야, 이런 동네 빨래 뜨고 이랬네. 우물 있고. 우리 동네도 요거 옛날에는 아름다운 샘이고 하나, 두 개 있었다. 내 물 지다가 뜨고 이랬습니다. 도로내나 그냥 땡기가고 이렇게 짓고 이랬습니다. 아이고, 그래 물 뜨다가 그 밥에 먹는다고. 일라마 아버지는 물 지오는 일이고, 물 떠쓰고 물, 그저 뭐고, 물 떠쓰고 물 지고 오는 게 일이었습니다. 야, 진짜 옛날 생각납니다. 보니까. 야, 이거 뭐, 도통도 있고 이랬네. 예? 소도요. 아이고, 옛날에 소 있었으면 큰 부자였어요. 아따, 그럼 살찌다요. 이거 벌써 풍구도 있고 다 있다요. 아, 이거야. 참말로. 쟁기도 있고, 도르케도 있고. 이야, 공상도 있고, 풍구도 있고, 맷돌도 있고. 에헤. 예, 뭐, 공상도 있고, 뭐, 다 있네. 이야, 우리 옛날 쓰던 게 다 물건 다 있네. 요는 요, 뭐, 요새, 지난 지 얼마 안 됐겠네. 깨끗해, 그래. 해놨네요. 깨끗하게 해갖고 해놨네. 진지 얼마 안 됐는가. 깨끗해. 전부 집이 요만했어요. 이것도, 이마, 저 뭐고, 아, 이 찜질방 체험방이라고 그러진 않네. 전자파 전현문, 제로파 따시움 찜질방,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이라고 해놨습니다. 야, 여기서 하나 하룻밤 자고 일하는 방이네. 여름에는 이 신식이라 에어컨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야, 이거는 뭐, 원래 평상도 이래 만들어놓고 이랬네. 하여튼 잘해놨다 보니까. 아이고, 참, 옛날 생각. 예, 옛날 생각이 나네. 옛날로 살아온 역사 그대로입니다, 옛날. 거짓 없고, 요 와보면은, 진짜, 거짓이 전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다 해놨습니다. 요새 젊은 아들 저런 거 뭡니까? 그냥 잘 산 줄 알지, 뭐. 이렇게 잘 산지 뭐 아무도 모릅니다. 아, 테마공원을 멋지게 만들어 놨네. 아, 그러니 제3 주차도 저가 딱 놓고, 아, 그래서 사람들 많이 옵니다, 보니까. 아들도 많이 오고, 복지관에서 주로 많이 옵니다. 아따, 멀쩡해 좋다.
정물도 이래 거기 만들어 놓고 이랬네. 다랭이 밭 종합 안 됐어. 야외테크. 이거는 뭐 한다고 열어 해놨노? 응? 이거 뭐, 이게 무택이고, 고등어 비스무리하게 해놨노. 아따, 여기 위에까지 탁 주차장 해놔갖고, 넓게 잘 해놨네. 행복. 행복이, 와야 벌써 단풍이 열어 들었네. 잔디도 잘 까고, 얘 관리 잘 해놨다. 아이, 단풍 보기 좋습니다. 저 위에까지 저래 잘 되어 있네. 이 금우산 줄기, 금우산 줄기. 얘는 보이 박정희 대통령 동상이 큼직하게 해놨습니다. 아, 더제 크게 해놨다. 새말 노래 나오고 이러네. 새말 노래. 님이 고이 잠든 곳에. 아, 다 동상 큽니다. 얘는. 비슷하게 이제 해놨네. 아, 앞에는 분수도 올라오도록 만들어 놓고, 잔디도 조금 참 멋지게 해놨습니다. 아, 방아차도 많았고, 분수도 해놨어. 아, 이게 도로에 전부 지금 단풍이 확 들어가 있네. 아이고, 얘는 굉장히 넓고, 공원이 넓네. 지금 가리노이 단풍이 확 듭니다. 너무 좋다. 계속 무나무도 심고, 얘 지금 계속 뭐 작업을 합니다, 보니까. 야, 오늘 차가 많이 들었어.